브라운관에 나오는 배우나 모델 못지않게 잘생긴 야구선수가 있습니다. 여성 팬들을 설레게 하는 꽃미남 야구선수 지금 공개합니다. 삼 위는 삼성 라이온즈의 구자욱 선수입니다. 구자욱 선수는 지난 이천십이 년 삼성에 입단해서 일찌감치 군복무를 마친 후 지금까지 삼성의 프랜차이즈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백팔십구 센티미터의 큰 키와 뚜렷한 이목구비를 갖춰서 여성 팬들에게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 삼 년 전에는 배우 채수빈 씨와 열애설도 났었는데요. 이렇게 손 꼭 잡고 걷는 모습이 딱 찍힌 거죠. 진실은 이 둘만 알겠죠? 뿐만 아니라 야구 실력도 뛰어난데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 네 시즌 연속 삼 할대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삼 루타 부문에서는 이 년 연속 일 위, 이 루타는 공동 삼 위를 기록하면서 장타력도 뽐냈습니다. 구자욱 선수의 이런 실력 덕분에 구십삼 년생 스물여섯 살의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억 오천만 원이나 되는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성장할지 기대가 되네요. 다음으로 이 위는 케이티 위즈의 슈퍼소닉 이대형 선수입니다. 그런데 왜 별명이 슈퍼소닉일까요? 슈퍼소닉은 원래 게임 캐릭터인데요. 이대형 선수가 이 캐릭터처럼 워낙 발이 빨라서 이렇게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 엘지에 있을 당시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사 년간 케이비오 정규리그 도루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빠른 발만큼이나 유명한 게 이대형 선수의 외모인데요. 잘생긴 야구선수 리스트에 항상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팔십삼 년생이고 백팔십사 센티미터의 키에 칠십팔 킬로그램, 야구선수 중에서는 아주 슬림한 몸매를 뽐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보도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요. 전문 모델 못지않은 포스가 느껴지네요. 이대형 선수의 꽃미남 외모 덕분에 아이돌에 열광하는 것 같은 광적인 여성 팬들도 참 많습니다. 음, 잘생겼네요. 엘지, 기아를 거쳐 이천십오 년부터는 케이티 위즈에서 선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작년에 무릎 부상으로 시즌 아웃됐고 현재 이 군 무대에서 컨디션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일 군 복귀 시점이 다소 늦어지고 있지만 이 군에서 뛸 정도로 부상에서는 많이 회복된 걸로 보이네요. 많은 여성 팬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빨리 돌아오세요. 마지막 일 위는 한화이글스의 심수창 선수입니다. 심수창 선수는 천구백팔십일 년생, 올해 서른여덟 살인데요. 현역 중에서는 나이가 꽤 많은 편입니다. 하지만 외모만큼은 아직도 전성기인데요. 키 백팔십오 센티미터에 팔십오 킬로그램, 딱 모델 사이즈네요. 이러니 여자들이 안 좋아할 수가 없겠죠? 심수창 선수는 십일 년까지 엘지에 있을 때 이대형 선수와 함께 얼짱 야구선수 투톱으로 정말 유명했습니다. 사 년 전에는 애프터스쿨의 유소영 씨와 열애설도 났었습니다.
엘지에서 프로 생활을 시작해서 넥센 히어로즈, 롯데 자이언츠를 거쳐 이천십육 년부터는 한화 이글스 소속입니다. 심수창 선수, 얼굴은 행운이지만 안타깝게도 승리를 따내지 못하는 불운의 아이콘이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 삼십일 심수창 선수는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에 선발 투수로 나와서 천칠백구십구 일 만에 선발승을 차지했을 정도로 승운이 없었는데요. 얼마 전까지 경기력이 좋지 않아 이 군으로 밀려났다가 현재는 한화 이글스에서 방출됐습니다. 빨리 좋은 구단을 만나서 예전의 멋진 기량을 발휘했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제가 제 마음대로 뽑은 잘생긴 야구선수 탑쓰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런 꽃미남 선수들이 있어서 한국 프로야구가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미남 선수들이 계속 나오길 바라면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꼭 구독하시고 좋아요 누르는 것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곰남편이었습니다.